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요즘 물마름이 굉장히 심합니다. 낮에는 이제 따뜻합니다. 요즘 따뜻하고 또 저녁에는 그래도 바람이 솔솔 불어서 아이들이 한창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지금 아라베스크가요, 엄청 지금 성장을 해서 이제 새엽이었던 아이들이 한엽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생장점 부근에는 차오르고 크기도 엄청 키우고 있습니다. 아라베스크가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빼서 오늘 물을 좀 줬습니다. 여기 요 희성형하고 지금 이 화재가요, 요 생장점 부근이 말랑말랑해서 여기 그때 제가 조금 잘라주었더니 마르기 시작하네요, 위에가. 그래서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러우도요, 요 약해 피해가 있는데 크게 이상이 없겠죠, 여러분. 이제 앞으로 더워지는 날씨가 조금 고비인 것 같아요. 좀 아물어야 될 텐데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보면 하월리아하고요, 그린 로즈입니다. 이 아이들은 좀 물마름이 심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조루로 빼서는 못 주고 조루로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을 들었다 놨다 하면 조금 무리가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 아이는 서서히 꽃대가 스스로 마르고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가 클라라죠. 요 꼬질꼬질한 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 살로 이 아이도 제가 한번 털어줘야 되는데 여의치가 않습니다, 요새. <laughs> 그리고 조이고요. 물을 빼지 않는 호비당인입니다, 여러분. 이 호비당인은 참 물이 오래 갑니다. 보통 제가 예전에 영상을 찾아보니까 5월달까지도 물이 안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호비당인이 좀 오래 지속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차오르는 여기 생장점 부근에 차오르는 아이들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놓을 때 이제 부딪히고 해서 아이가 얼굴을 좀 다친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예, 오로라입니다. 예, 오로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화이어필라는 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굴이 통통하고 예, 이뻐 보이죠? 그리고 TP입니다, 여러분. TP 군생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제가 작년에 가을에 분갈이 했었는데 다 부져졌어요, 여러분. 다 부져져서 통통해졌습니다. 요 TP가 한 2주만 내놔도 이렇게 얼굴이 좀 변하는 것 같습니다. 조직을 계속 이제 햇빛에 익숙하게 내놨던 다육이라 그런지 저 아이는 적응도 잘하고 오래되니까 예, 예쁘게 성장을 합니다. 분갈이 한 이후에도 또 뿌리 활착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에요. 예, 라자가고요. 지난번 3일 동안 이제 집을 비울 때 뚜껑을 닫아놓고 갔었고 그랬더니 <gasps> 웃자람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납작 엎드려서 아주 짱짱했던 다육이가 이렇게 얼굴을 키워버렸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생장점은 계속 차오르고 있어요. 기다려서 좀 달궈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이 보면 여기 드라큘라도 한참 웃자람이 심하더니요. 이제 요새 햇빛이 또 며칠 동안 비온 뒤에 좋아서 그런지 이제 다부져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다부져지긴 할 거예요, 여러분. <laughs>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육이라는 이 친구들이 여름에 여기 뚜껑을 하우스를 덮어놓으면 또 얼굴을 이렇게 키우고 또 안에서도 이렇게 키우고 아주 대량 난감입니다. 아이들이. 그래서 햇빛이 없으면 색깔도 이 아이도 많이 뺐죠, 여러분. 주황색이던 아이가. 그러니까요. 제가 이렇게 풀분에 있는 헤론을 올려놨는데 이 아이가 안에 놔뒀더니요, 자꾸 기력이 없어요. 그런데 햇빛에 내놨더니 이렇게 올려놨더니 좀 얼굴이 좋아 보입니다. 창다육은 나중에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블랙킹하고 핑크 레이디는 여전히, 특히 핑크 레이디는요, 그대로 지금 물이 빠지지 않은 상태예요, 여러분. 예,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걸이대는 아이들이 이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물은 그대로 있고 이제 물마름이 있는 아이는 찾아서 조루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좀, 요 아이들 특히 물 찾아서 줘야 되는 시기가 또 요즘 시기인 것 같습니다. 비를 안 맞히니까 물을 또 임의로 또 줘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면은 물이 좀 덜 빠지긴 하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몰게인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상단부에 있던 몰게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1월 13일 날 적심을 해서 아이고, 아기가 두 개 올라왔는데 이제 똑같이 비슷하게 올라오는, 그래서 이제 성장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제 웃자람이 심하면 적심을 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이가 뿌리 활착도 참 더딘 것 같아요. 이 몰게인은 이제 서서히 움직이지 않고 얼굴이 조금 좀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몰게인이었습니다, 이 아이는. 예, 그리고 크리스탈 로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꽤 됐어요, 여러분. 근데 작년에 여기 이제 화상도 있고 힘겨워했었던 아이인데요. 제가 시래기 위에 올려놨더니 이렇게 좀 수형이 이제 원형을 회복해서 조금 이뻐졌습니다. 색깔은 이제 많이 빼고 이제 이 아이도 좀 달궈야 될 것 같아요. 한 세 아이를 데리고 왔었는데 두 아이는 언니들을 주고요, 각각. 저는 이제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 심어놨더니 크기 성장도 못하고 또 이제 화상을 입어서 작년에 좀 몸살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모닝듀도 제가 2월 달에 한번 분갈이를 해줬네요. 그래서 계속 이제 자리 잡지 못해서 안에서만 있다가 올해는 밖으로 빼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한번 밖으로 나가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라조야거든요. 올해는 밖으로 빼지 못했더니요, 초록둥이로 변했습니다.
제가 분갈이 좀 해줬더니 라조야고요. 이 아이도 좀 달궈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제 제가 물을 줬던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아이고, 아톰스타를 저기 자리에 딴 아이가 있던 걸 제가 여기 라일락하고 뭐 뉴엔의 진주 이런 아이들, 뉴엔의 진주가 있던 자리에 아이들을 좀 바꿨죠. 자리를. 물을 줬더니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조금 물을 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펄프 딜라이트는 여전히 그래도 이쁘죠, 여러분. 통통합니다. 확실히 베란다에서는요, 통통한 잎을 가진 다육이가 조금 키우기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마케베니아 금은 지난번에 웃자람이 좀 있었는데 조금씩 얼굴을 좀 줄였는데요. 그리고 한쪽으로 햇빛 쪽으로 쏠림 현상이 있던 그런 수형이 조금 이제 다부져질 것 같아요. 저 아이도. 그리고 파랑새가요, 저 끝에 네 번째 걸이대 있었는데 두 번째 걸이대로 어제 물 준 뒤에 저면 관수한 이후에 그냥 손에 닿는 대로 워낙 요 아이가 있었죠, 여러분. 근데 요 아이를 여기로 빼고 이쪽으로 이렇게 뺐습니다. 색깔이 좀 예쁘죠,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저기에 서브리기다도 저쪽으로 갔네요. 여기 가에 있던 아이가. 그리고 요 아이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이 아이가 정말 왕초보 때부터 제가 있던 다육이거든요. 언성이에요. 2000년 8월 29일 날 심었던 아이인데, 이 아이를 이렇게 토분에 있는 아이는 대부분 제가 왕초보 때 있는 다육입니다. 그런데 2000년 8월 29일 날 심었던 아이고, 여기 보면 여기 자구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새 자구가 올라오고, 제가 여기를 한번 꼬집기를 한번 해줘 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오긴 해요. 여기는 언성이고 뒤에는 애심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요. 선스타. 이 아이는 선스타입니다. 이렇게 해서 비교해서 키워본다고 제가 같이 심었었는데 여지껏 제가 한 번도 분갈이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이 아이는 생명력이 엄청 강합니다. 예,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메비나 금은 여기다 한번 빼봤습니다. 오늘 한 3시부터 빼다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햇빛이 적응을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을 주고 한번 밖으로 빼서 달궈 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뭐 아이들 안에서 햇빛 적응을 한 상태라서 이 아이가 그렇게 화상을 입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두 번째 걸이대도 조금 아이들이 햇빛 쫓아서 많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런 난간 사이에도. 그리고 이제 이 아이도 마드레 델쇼 같아요, 여러분. 다른 분들한테 뭐 같냐고 여쭤봤더니 맨 처음에는 뭐 까막 이렇게 그 초록둥이로 있더니 서서히 요 아이하고 요 마드레 델쇼 조 아이하고 비슷해지죠. 좀 진하고 흐리고, 그래서 지나면 저 아이처럼 변할 것 같습니다.
비슷비슷한 이름 또 다육이가 많아서 가끔 혼동이 좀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로즈킨도 이제 요 다육 여기 뚜껑을 덮어놓고 하우스를 덮어놓고 이번에 이제 며칠 동안 집을 비웠더니 이 아이도 이렇게 성큼성큼 웃자람이 심합니다. 그래서 햇빛에 많이 좀 노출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첫 번째 걸이대하고요, 두 번째 걸이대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일부 이제 간수를 해서 그런지 조금 이제 얼굴이 좀 펴지고 여기 이제 햇빛 쫓아서 많이 나온 아이들이 많아요. 지금 5월이 아이들 달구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성장시키기도 좋고, 그래서 물도 듬뿍 줘야 되고, 근데 요 팔이 좀 아파서 난감입니다. <laughs> 대략. 그래서 물을 많이 주고 또 아이들 물 챙겨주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물을 줘도요, 오늘 또 살랑살랑 바람이 엄청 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이제 물 또 관수하면 또 금방 마를 것 같습니다. 엄청 물마름이 심합니다. 오늘 조류로 저기 몇 아이의 저녁에 밤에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